안녕하세요, 오박사입니다. 오늘 알려드릴 덱은 초보자분들도 쉽게 따라할 수 있는 우세 마스코트 유미 reroll deck입니다. 6렙 조합입니다. 3우세에 갈리오 유미 써주고 나서스나 알리스타 먼저 이성이 붙어주는 기물 써주시면 6렙 조합은 끝이고요. 마스코트 심장이나 상징이 있다면 알리스타 자리에 11을 써주셔도 됩니다. 유미 3신기는 블루에 AP템 2개 주는 게 가장 좋고요. 블루 대신 쇼진을 주셔도 됩니다. 방템은 갈리오와 말파이트에게 주시면 되고 남은 딜템은 갱플랭크 주시면 됩니다. 영웅 증강은 유미 증강체 중 포식자의 정확성이라는 증강체가 가장 고점이 높고 위에 기물 관련 영웅 증강체 중 아군 모두가 강해지는 증강을 먹고 하셔도 좋습니다. 자, 이제 자세한 건 게임을 보면서 알려드릴게요. 첫템은 갈리오 벨트 먹어왔습니다. 갈리오 이성 붙어줬네요. 이러면 알리를 당장 쓸 수 있겠죠? 마스코트 받아줍시다. 연운 나왔고요. 닐라 팔고 다 사줍시다. 음전자 나왔습니다. 자, 첫 증강체, 영웅 증강체 나왔는데 저는 재충전도 굉장히 고평가하지만 지금 앞라인이 갈리오 이성으로 마스코트 기반이기 때문에 어모데인 50을 먹는 것보다 안전제일이 가장 무난해 보이네요. 먹어줍시다. 오, 갈리오 이성 2개, 갈리오 삼성각? 일단 갈리오에게 구원 주고 써줄게요. 이거 갈리오 삼성각이 보이니까 알리스타랑 탈론 정리하고 마스코트를 우세 쪽으로 받아주면서 reroll deck각 봐주는 것도 좋아 보이거든요. 우세 쪽 잡고 가봅시다. 갱플이랑 나서스도 사줄게요. 당장은 연승 중이고 이자가 안되는 상황이니까 위협기물인 초가스를 사서 써줍시다. 초밥에서는 당장 갈리오템 만들어놓고 이후에 나오는 템으로 캐리 기물을 설계해주고 싶거든요. 그래서 바로 용발을 만들어주고 싶은데 먹지 못했으니 일단 남은 연운 먹어줄게요. 일단 갈리오가 삼성각이 보이기도 하고 레벨업하고 딱히 넣을 기물 없기 때문에 레벨업하지 않고 4렙 상점 봐주면서 가줄게요.
5연승은 아쉽게 하지 못했고요. 여기서 나오는 템으로 갈리오와 우세로 어떤 기물을 쓸지 설계해보겠습니다. AP템이 나오면 유미 쪽을 생각해볼 수 있고 AD템이 나오면 11을 쓰는 우세 민간인 reroll deck 생각할 수 있겠죠. 연운에 곡궁 하나 나왔네요. 갱플 이성. 일단 템 써줄 기물이 없어서 증강체까지 봐주도록 합시다. 오, 마스코트 심장? 이러면 블루각 있으니 바로 먹어주고 우세 마스코트 유미 덱 알려드리겠습니다. 일단 갈리오 삼성각이 보이니까 오렘 reroll로 갈리오는 삼성을 찍고 6렙 가주도록 할게요. 한 마리 남아서 조금 더 돌려봤는데 아쉽게 나오지 않았고요. 리신이 나오면 나서스 알리스타 빼주고 우세 넣어줄게요. 말파 이성, 리신 나왔고요. 3우세로 바꿔주고, 원래 6레벨에 4마스코트를 넣어주면 되는데 이번 판은 마스코트 심장이 있으니 6레벨은 11을 써서 이민간인 해주면 마나 수급이 잘 되기 때문에 유미 캐리력이 굉장히 좋아지겠죠. 6레벨은 11을 써줄 생각을 해주겠습니다. 초밥에서는 지팡이 먹고 이온 충격기 갈리오 해줄게요. 갈리오가 한 마리 남았으니까 좀만 더 돌려볼게요. 갱플도 이성 2개 찍혔고요. 유미 페어, 유미 이성. 여기까지만 돌리겠습니다. 이온 충격기 만들어주고요. 아! 로켓손이 있었네요. 이제 신경 써주도록 할게요. 여기서는 50원 이자 받고 한 턴 참아주고 크립 먹고 reroll 돌려서 찾아보도록 할게요. 크립에서는 갑옷, 오, 고서가 나왔네요. 벨트 나왔고요.
화염이 니놈을
창고가 터질 것 같으니 고서 먼저 까볼게요. 민간인밖에 먹을 게 없네요. 민간인 먹어줍시다.
천천히
갱플도 한 마리 남고 갈리오도 한 마리 남았습니다. 11호 이성.
갈리오 삼성 나왔네요.
밟아주지.
회색 구슬을 늦게 먹어준 이유는 창고가 꽉 찼기 때문에 돈으로 나왔겠죠? 저 구슬에서 우리가 삼성이 필요한 기물들이 나와줄 수도 있기 때문에 삼성 하나 찍어주고 먹어준 겁니다. 자, 이제 갱플은 6렙에 유미와 리신 그리고 말파이트 확률이 높기 때문에 6렙에 찾아주도록 하고 레벨업해서 11호 넣어줄게요. 아이템은 갈리오에게 태블망 하나 만들어줬습니다. 요즘 잭스덱이 워낙 많아서 치감템은 필수가 됐습니다. 마지막 증강체는 사이버 통신을 먹어도 되지만 이미 3민간인 쓰고 있어서 마나 수급은 잘 되니까 돌려서 루덴이나 피흡 증강 같은 좀 더 좋은 증강체 노려볼게요. 이러면 먹을 게 재료꾸러미밖에 없네요. 계속해서 50킵 한 상태로 reroll만 돌리면 됩니다. 갱플 삼성, 리신 2성, 그리고 갑옷을 재조합기 돌려서 딜템 한번 노려볼게요. 벨트가 나왔네요. 이러면 템 설계를 대천사에 거학을 해주는 게 좋을 것 같고, 벨트는 마지막에 남은 템이랑 소모해줄 생각을 해줄게요. 계속 reroll 해줍니다.
그러다 물린다. 그러다 물린다.
여기까지만. 이게 우세 유미 reroll deck이 보기에는 엄청 강해 보이지 않는데 진짜 생각보다 엄청 세고 삼성 다 찍히면 1등 각도 나옵니다. 초밥에서는 거학을 먹고 싶었지만 남지 않았네요. 벨트 먹고 마스코트 회복량이 체력 비례니까 워모그 만들어줘도 좋습니다. 이번 턴에는 40원까지 돌려볼게요.
뭘 그렇게 어렵게 하시네.
까비. 워모그는 말파이트에게 만들어줍시다.
물러서지 않아.
자, 다시 50원 이자 받아주고요. 지금 갈리오랑 갱플만 삼성인데도 덱파워가 8렙을 이길 정도로 강하죠? 크립에서는 장갑 나왔고요. 지팡이나 대검 나와주면 좋을 것 같아요.
돈만 받으면
대검 골라줄게요. 거학 만들어주고요. 계속 reroll 돌려봅시다. 말파이트 한 장 남았고 잘 뜨는 상점인 것 같으니 좀 더 돌려볼게요.
그러다 물린다.
말파 삼성 여기까지만 해주고요. 오, 이것도 좀 더 돌려볼게요. 리신 하나 남았고요. 리신 삼성 좋아요. 유미도 한 장 남았으니까 좀 더 돌려볼게요.
아비는 없어. 사뿐히 다가가서 무자비하게 밟아주.
아, 쉽게 나오지 않았고 초반 먹고는 돈 다 써서 찍어볼게요. 지금 보시면 알겠지만 제가 D키만 누르고 있고 유미가 2성인데도 아직 불타고 있습니다. 여기 티어는 챌린저 점수대 구간이거든요. 여러분들도 쉽게 따라할 수 있습니다. 꿀은 선착순이에요. 초밥에서는 앞라인이 버텨주기만 하면 유미가 다 잡아주니까 구원 먹어줄게요. 자, 이제 유미 삼성 찍어봅시다.
뭘 그렇게 어렵게 하시네.
유미 삼성. 이제 8렙까지는 가야 4선이나 6 마스코트 둘 중 하나가 가능하거든요. 8렙까지 한 번에 갈 수 있을 돈을 모아볼게요.
시비르도 그냥 팔고 이자 봐줄게요. 룰루도 하나 사둡시다. 크립에서는 삼성 갱플 노템이니까 도장 골라서 넣어줄게요. 소나 나왔네요. 이러면 8렙에 4선이 가능하고요. 자, 상대는 9렙 고밸류 3이라 덱이에요. 자, 유미가 점점 세집니다. 와, <laughs> 나이스. 어느덧 1대1이 됐습니다. 지금 한 턴 졌더라도 우리는 9렙을 못 가니까 확실히 강해지려면 초밥 먹고 돈 써주겠습니다. 배치만 봐줄게요. 와, 나이스. 이러면 이길만 하죠? 좋아요. 초밥에서는 선이신드라? 나이스. 너무 좋은데요? 이러면 8렙에 자리가 하나 남으니까 reroll 돌려서 제드 카운터 칠 수 있는 기물 찾아볼게요. 일단 벨코즈가 단일로 너무 좋으니까 벨코즈 써줄게요.
누구 하나 챙겨놔야겠군.
선이도 벨코즈 줍시다.
계속 돌려봅시다.
누구 하나 실려 나가겠군.
잔나 나왔네요.
가장 정확한
11의 민간인 자리를 잔나로 교체해서 박스 배치해주는 게 가장 좋아 보이네요. 일단은 이렇게 배치해줍시다.
내가 알아서 해. 저 하늘이 증인이 되리니.
오! 닐라를 쓰면 유미랑 신드라가 별수호자 받을 수 있고 갱플 삼성이 결투가도 받을 수 있으니까 닐라로 교체해줄게요. 자, 이제 남아있는 필드 이성작이랑 신드라가 창고에서 가져가면 좋은 기물들 사주면 됩니다. 크립에서는 침장 골라줄게요. 침장. 닐라 이성, 자크 이성까지.
더 이상은 안 봐준다.
이러면 세주 이성, 자크 이성 가져가주면 되겠죠? 침장은 가운데 쏠게요. Nice GG. 지금까지 우세 마스코트 유미 reroll deck 강의였습니다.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릴게요. 그럼 저는 더 좋은 영상으로 찾아오겠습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